안녕하세요. 백봉설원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년 사월 이십팔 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저희 가정의 달 오를 맞이해서 준비한 그 진액이 조금 들어왔습니다. 이게 한 박스당 삼십 봉이 들어있고요. 십오 일분입니다. 한 달분은 이렇게 해서 두 박스로 하나의 포장으로 포장이 돼서 나갑니다. 이 디자인은 이 새벽 닭의 이미지를 형상화했고요. 또 우리 브랜드명이 백봉설원, 그 넓은 눈밭을 연상시키며 백봉이 노닐고 있는 여러가지 뜻을 담고 있는 아주 귀한 유명한 디자이너가 만든 작품입니다. 이 로고체 역시 마찬가지고요. 여기에 보면 백봉설원 마크도 다 상표 등록이 되어 있고 디자인 등록이 되어 있는 그런 박스로 디자인을 했고요. 이 닭의 디자인은 굉장히 여러가지 뜻을 담고 있습니다. 희망, 그리고 편안함, 원대함, 여러가지 여명, 여러가지 뜻으로 다 보이죠. 그리고 그 내용물로 보면 이렇게 이런 스파우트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시기 편하도록 되어 있고요. 이렇게 따뜻하게 중탕을 해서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먹기도 쉽고요. 여기에 보면은 한 달분이 그 백봉 오골계 저희가 직접 키운 부화에서부터 도계까지, 이 진액까지 음, 다섯 마리가 들어 있습니다. 다섯 마리. 저희가 이 농장에서 지금 생닭으로 판매를 해도 닭 한 마리에 지금 같은 경우는 닭이 없기 때문에 사만 원, 한 마리에 사만 원씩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아무 때나 판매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생닭 같은 경우도 이걸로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백봉오골계가 좋다는 거는 매스컴이나 뭐 드셔본들한테 들어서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시면 인터넷 효과 효능 쳐보시면 백봉오골계 효과 효능을 쳐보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한테 필요한 건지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봐도 알 수 있고요. 저도 지금 이 년째 먹고 있고 저희 집사람도 이 년 반 이상을 하루도 안 빼놓고 먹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살찌거나 이런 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식품 뭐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약간의 한약재가 들어가 있는데 그거는 미미한 한 시-, 이, 이게 백봉오골계 달기 구십 퍼센트고 그 여러 가지 한약재를 섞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 표기가 돼 있, 있습니다. 그 한약재 들어가 있는 거는 거기에 민감하게 반응을, 부작용을, 알러지를 그런 분이 아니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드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금 환이고요. 환. 환은 제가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거를 작업을 해서 저희가 다음 주부터 이제 이게 판매가 나가는데 오늘부터 준비를 해야 됩니다. 아무튼 이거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요. 저희가 직접 먹어보고 한 것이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좋습니다. 평생 동안 이거는 그 양약하고 이런 식품이나 이렇게 몸 보양을 위해서 먹는 거는 양약처럼 단숨에 좋아지는 건 아니고 자기 몸을 보호하고 약한 부분을 보완을 해주는 게 이런 식품이거든요. 이걸 한 달을 먹었다 해서 바로 좋아지는 건 물론 그런 사람도 있긴 있겠지만 자기 몸이 이렇게 부족한 에너지들을 채워줌으로써 천천히 천천히 좋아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처음에 서너 달은 드셔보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걸 드시면서 계란을 드시면 계란은 그렇게 부담 가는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계란하고 함께 드시면 좋습니다. 계란도 저희가 직접 매일 수거를 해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날씨가 더워진 관계로 그 배송 과정에서 이렇게 출렁거리거나 심한 충격을 주면 아무래도 이렇게 조직 같은 게 좀 흔들리겠죠. 그런 날씨가 더워지면 그런 애로사항이 조금 있긴 한데, 모든 농축산물 같은 경우는 새벽 배송도 있긴 하지만 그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여기서 보내준 것만큼 시원, 신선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유통 과정에서 어, 저희가 이제 택배로 보내기 때문에 그런 차이는 조금 있겠죠. 하지만 백봉오골계 그 자체가 좋기 때문에 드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드시고 계시지만 새로 접하신 분들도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혹시 자제, 자녀분들이 선물들 많이 하시는데 의심하지 마시고 드셔도 무방합니다. 백봉설원이었습니다.